히트! 손맛 좋습니다. 쫙쫙 째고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독도 바다 낚시터에 왔습니다. 오늘 바람도 좀 많이 불고 날씨도 춥습니다. 오늘 춥고 무엇보다도 흐려 있습니다. 날이 흐려 있어서 어떻게 오늘 오후에 지금 제가 한 시에 들어왔습니다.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일 호대에 일 점 오 지 달아가지고 수심 삼 미터에서 던져서 고패질하면서 뭐가 잡힐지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사람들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. 저기 방가로에 한 두 분 정도 계시고 저 건네에 두 분. 날이 추워서 그런지 오늘은 뭐 많이 사람은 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 뭐 우럭도 나오고 이것저것 나올 철인데 날이 춥게 되면은 고기들이 아무래도 움직임이 덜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가 잡힐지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은 지금 굉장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. 찌가 막 그냥 바람에 막 떠내려갈 정도입니다. 찌가. 그래서 이게 오늘도 낚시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질이 왔습니다. 강하게 히트! 후킹이 되었습니다. 천천히 손맛을 느끼면서 릴링을 합니다. 손맛이 아주 짜릿합니다. 이 맛에 낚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. 뜰채를 펴고 손님 맞을 준비를 합니다. 항상 마지막에 조심해야 됩니다. 손님을 안전하게 모셔야 됩니다. 뜰채는 쳐들지 말고 당겨서 올립니다. 잘못하면 부러집니다. 붕어만 해도 또 나왔어. 붕어만 해도.
이번에도 입질이 왔습니다. 트! 후킹이 된 것 같습니다. 손맛이 묵직합니다. 강하게 저항을 하네요. 손맛이 아주 죽여주네요. 끝까지 반항을 하네요. 안전하게 포획을 했습니다. 항상 마지막을 여유있게 처리합니다. 손맛이 짜릿했습니다. 아주. 우럭입니다. 우럭. 거리 십오 미터에 수심 삼 미터에서 나왔습니다. 아주 색깔 좋은 우럭입니다. 음, 오늘도 그 오후에 잠깐 시간 내서 와서 짬낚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고기를 많이 잡는다기보다도 그 한 마리 두 마리를 잡더라도 손맛 보기 위해서 오늘 와서 했습니다. 그래서 보편적으로 고기들이 많이 움직이지는 않고 그 날이 추워지니까 아무래도 깊이 있고 위에 떠 있고 그래서 갈피를 못 잡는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그 시간 나는 대로 와서 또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